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왜 우리는 토지, 땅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가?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도 토지 투자, 땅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대한민국 토지에 관심이 있어서 아마 이 강의를 아마 듣지 않는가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왜 대한민국 국민들이 땅에 관심을 갖는가? 예로서부터 우리 조상님들은요, 땅을 가진 자 만물을 소유한 것과 같다고 했고요. 이 땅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국가가 열강의 국가인지, 쉽게 말해서 부국인지, 아니면은 그 기업으로 말하자면은 대기업이면서 강한 기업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개인적으로 따지자면은 경제적 부의 축적 수단이 바로 토지입니다. 땅이죠. 그래서 왜 대한민국의 땅에 그 관심을 갖는가? 한마디로 저는 돈이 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땅이라고 하는 자연적인 특성 중에서 아주 기본적인 게 뭐냐면은 부증성입니다. 자, 우리 그 일반적인 그 논리로 볼 때 경제학을 배우다 보면은 수요 공급의 논리가 있습니다. 자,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쪼들려. 그러면은 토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우리가 생활물품이라든지 공산품이라든지 모든 것이 말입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오른다. 아, 기본적인 논리잖아요. 자, 공급은 엄청나게 많은데 수요가 없어. 가격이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 토지는요, 부증성이라는 성격이 있습니다. 증가가 되지를 않아. 땅은 딱 고정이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공급에 있어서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공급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여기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부증성이라는 특성 때문에 토지는 물리적인 공급이 없다 이거야. 그래서 완전 비탄력적이면서 균형 가격이 형성이 곤란해. 그래서 수직으로 이렇게 지가가 상승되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땅 투자. 자, 우리 그 대기업이라고는 삼성 또는 LG라든지 SK라든지 현대라든지 이런 대기업들이요. 왜 부자가 된지 아십니까? 그 사람들 자동차 많이, 현대가 자동차 많이 팔아서, 그 삼성이 무슨 뭐 TV를 많이 팔아서 아닙니다.
이 10년 전, 20년 전에 거슬러 보다 보면은 다들 어떻게 해요? 비업무용 토지를 사서 이 토지로서 돈을 벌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개인들도 이 토지의 아주 자연적인 특성인 이 부증성으로 인해서 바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래서 돈이 될 수 있는 땅. 그래서 저는 이 강의를 시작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토지, 돈이 될 수가 있는가, 그런 땅을 연구 분석을 하면서 우리가, 제가 다시 한 말씀, 자, 그러면 땅이 부증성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 분이 질문을 해왔어. 아니 교수님, 우리가 새만금 같은 경우 공유수면을 매립을 하면은 그게 땅이 늘어난 거이면서 공급이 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간척지를 개발한다. 택지 개발을 한다. 신도시를 개발을 한다. 자, 이것은 경제적 또는 용도적 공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수직 상승이 아니라 우상향, 경제적인 공급으로 인해서 이런 공급에 비해서 지가는 우상향으로 이렇게 상승한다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땅에 대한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 보니까 땅 투기, 부동산 투기라는 말을 많이 있었고, 한때에 강남의 복부인 또는 남자들 따지자면은 이 땅 투기를 일삼는 졸부들, 이런 말들이 뭐야? 땅 투기로 해서 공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된 것만은 사실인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땅으로 해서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고, 이 방송을 듣으시는 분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좋은 땅 사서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이 없을까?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먼저 개인보다는 국가적인 우리가 발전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왜 우리는 땅에 관심을 갖냐면 부자가 되기 때문에 땅에 관심을 갖다. 결론은 그건데, 토지에 대한 공개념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고대의 토지 소유는 대개 왕과 같은 그런 그 봉건지주의 소유로 보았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는 사용의 대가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 대한 공개념이 이제 생기는 것은 19세기 말에 미국의 건국 초기부터 지방분권과 조세제도로 시행되기 시작을 했는데, 이에 대한 근대적인 논의는 미국의 경제학자 헨리 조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헨리 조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이 정설인데, 자, 헨리 조지는 이렇게 얘기했어. 토지는 모든 사회 구성원이 함께 사용하도록 주어진 것이므로 토지를 독점적으로 사유하는 지주들에게 토지의 이용 대가를 받아서 사유를 위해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의 헨리 조지의 그 저서에 보면은 진보와 빈곤, Progress and Poverty라는 진보와 빈곤에서 토지 사유에 대하여 공공적 목적에서 벗어나는 이익을 세금으로 몰수하도록 하여 사실상 토지가 공공적 개념에 의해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이론이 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토지 공개념을 도입을 할 것인가, 이것을 찬반의 논리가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런 어려운 얘기는 하지 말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땅에 관심을 가져? 다시 얘기하지만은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러면 땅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땅에 대해서 저기 한다고 하면 무조건 다 돈이 드느냐? 아닙니다. 기본적인 논리는 알고 계시고, 지금 아무것도 이제 토지에 대해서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토지를 투자는 어렵기 때문에, 또 금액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토지는 환가같이, 쉽게 말해서 주식과 같이 바로 이렇게 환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 토지에 대한 상당히 꺼려하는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으신 분도 계신데, 땅 투자만큼 재미 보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투자 금액과 또 명확한 그런 투자 가치의 분석, 미래의 가치, 현재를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것을 정확히 파악 분석해서 토지 투자의 길로 여러분들이 가신다고 한다면은 절대로 실패는 없을 것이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는 오늘 지금 1강으로 이 왜 대한민국 국민 또는 우리 사람들은 땅에 관심을 갖는가라는 주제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지 간에 저의 영상 강의를 시리즈로 쭉 펼쳐나갈 거니까 오늘은 첫 번째 1강으로 해서 간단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인 시리즈 강의를 약속을 드리면서 길게 하지 않습니다. 너무 깊게 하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토지 투자를 해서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돈이 될 수 있게끔 할 것인가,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 것인가, 법률적이라든지 또는 공법적인 규제 제한 거래 규제라든지 또는 이용 가치를 갖다가 충분하게 활용을 해서 돈이 될 수 있는 부동산을 소개 분석을 하면서 앞으로 시리즈로 강의하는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강의 간단하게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